안녕하세요. 저는 30대 후반의 평범한 주부입니다. 저는 어렸을 적 부모님께서 이혼하셔서 아주 어렸을 적에는 조부모님 밑에서 크다가 초등학생 되어서야 아빠가 절 데려가셨어요. 저는 늘 엄마가 그리웠고 가슴에 품고 살았습니다. 세상에서 제일 부러운 사람이 엄마가 있는 아이들이었어요. 아빠는 당시 재혼하실 여자가 있었는데 능력이 어찌나 좋으셨는지 애까지 딸렸으면서 처녀장가를 가셨습니다. 아빠는 당시 트럭으로 야채 장사를 하셨는데 그곳에서 물건 거래했던 단골 손님인 새엄마와 만나 인연이 되었다고 합니다. 새엄마는 그 근처에서 큰 건물의 회사 사람들을 대상으로 샌드위치를 팔았는데 이성으로서 매력은 없었는지 홍기를 놓쳐 시집을 못 가시다가 돌싱이었던 아빠를 만나 결혼을 하셨습니다. 서로 인사에 이쪽은 내 새엄마 되실 분이야 배울 점이 많은 분이니까 잘 지냈으면 라고 말을 하는데 당시 제 나이 15살 요새 중2병이란 말이 유행하듯이 한참 막 나가고 엇나갔던 반항기 많은 사춘기였어요. 새엄마가 생긴다고 할 때 얼마나 울었는지 모릅니다. 엄마가 너무 불쌍했어요. 그래서 얼굴도 보지 못한 새엄마가 더 미웠습니다. 가서 말썽 피우지 말고 조용히 잘 지내라. 얼마나 젊은 아가씨가 싹싹하고 예쁜지 예쁜 자식 얻어줄 여자 드물어. 내가 잘해야 내 아빠도 길을 파는 거야 알겠어 라고 하시는데 하나뿐인 손녀 걱정보다 행여나 또 결혼이 잘못될까 염려한 아들 걱정이 먼저이신 할아버지셨네요. 어찌 되었든 전 아빠네 집에서 살게 되었고 새엄마는 인심 좋게 제게 다가왔습니다. 소율아, 이따 나랑 쇼핑하러 가지 않을래? 실은 나 딸이 생기면 꼭 해보고 싶은 일이었거든. 됐거든요. 아주 웃겨. 누구더러 딸이래요? 쇼핑은 아줌마 혼자 하세요. 피곤하니까 라고 얘기를 했고 새엄마는 이해 못하지 않고 꼿꼿하게 제 곁을 맴돌았습니다. 그럼 엄마가 아니 내가 맛있는 샌드위치 해줄까? 아빠가 야채 싱싱한 거 가져와서 아주 맛있을 거야. 안 먹거든요. 샌드위치 많이 먹으면 살쪄서 싫어요. 전 아줌마보다 예쁘게 살고 싶거든요. 라고 했더니 곁에서 듣고 있던 아빠가 참다 못해 나서더군요. 그럼 일단 우리 다 같이 나갈까? 휴일인데 남들 같이 모처럼 외식도 하고 기분도 내고 하자. 메뉴는 아빠가 정할게 가자라면서 절 눈치 주며 쏘아보셨고 아빠가 엄마에게 매일 화를 내고 소리쳤던 기억이 남아 움찔하며 갈 채비를 차렸습니다.
새엄마가 원하는 대로 백화점에 도착해 제 옷을 고르고 있는 사이 저는 화장실에 간다고 하고 1층으로 내려와 액세서리 행사 매장에서 빠른 손으로 몇 개를 넣었어요. 아무도 안 본 줄 알고 쇼핑하던 새엄마에게 빨리 가자고 했고 백화점 밖을 빠져나가려 하는데 그만 가로막는 경비원들에게 제 손버릇을 들키고 말았습니다. 저는 그것 때문에 부모님과 함께 경찰서에 조사를 받아야 했고 새엄마가 경찰에게 빌고 절 호적에서 파버린다는 아빠를 말린 덕분에 고비는 넘겼습니다만 저도 어쩌질 못하는 도벽 때문에 곤란한 순간들이 참 많았어요. 결국 또다시 못된 손을 꿈틀거릴 때 평소 저를 지켜봤던 새엄마가 저를 붙들고 가게를 빠져나와 제 앞에 무릎 꿇고 울면서 말씀하시더라고요. 소율아, 나도 어렸을 적에 그랬어. 습관적으로 나도 그랬는데 곁에서 관심 주는 사람도 말리는 사람도 없어서 나는 결국 빨간 줄이 그어졌지만 넌 그러면 안 되잖아. 내가 더 관심 주고 말려줄 테니까 제발 너만큼은 온전하고 평범한 인생 살자. 라며 저를 보듬어 주셨는데 뜻밖의 생각지도 못한 고백에 저는 새어머니를 다시 보게 되었고 제 방황하는 심정을 이해해줄 사람은 새엄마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불현듯 들기 시작하더라고요. 어느 순간부터 저는 새엄마에게 마음을 열게 되며 곁을 주게 되었고 새엄마는 제게 친어머니 이상으로 더욱더 잘하게 되었습니다. 새어머니가 알아봐 주신 상담 치료까지 받게 되면서 저는 도벽의 상태가 점차 좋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아빠가 또다시 바람 잘 날 없는 날들 때문에 자주 외박을 할 때쯤 우리 모녀는 서로를 의지하며 손을 잡고 함께 잠이 들 때도 많았어요. 고등학교를 마친 후 저는 엄마의 뒷바라지에 전문대학교 물리치료 쪽으로 진로를 결정해 가게 되었습니다. 졸업할 때쯤 병원 쪽으로 실습을 나가게 되었는데 그곳 물리치료를 받고 있던 지금의 제 남편을 만나게 되었어요. 저보다 5살 정도 많은 남자였는데 운동하다가 다리 쪽을 접질렀다고 했던 그는 저를 눈여겨봤던 건지 제게 식사 제안을 먼저 했고 얘기를 해보니 남편도 저처럼 부모 없이 조부모님 밑에서 외롭게 컸더라고요. 그게 공통분모가 되어 난생 처음 설렘을 품은 채로 관계가 발전해 연인으로 후에는 부부로서 인연을 맺게 되었습니다. 대학을 졸업한 후 2년 정도 있다가 결혼을 결심하고 제 예비 신랑을 집으로 데려갔는데 아버지가 다짜고짜 반대부터 하시더라고요. 미안하지만 난 화목한 가정에서 자란 사위를 바라네.
내 딸이 재혼 가정에서 자라받은 상처를 좋은 가정에서 자란 사람이 보듬어 줬으면 하고 하는데 제 예비 신랑을 2년 정도 봐왔지만 그 누구보다 바르고 착한 청년이었거든요. 새엄마도 간간이 제 예비 신랑을 받기에 인성을 증명해 주었습니다. 저희 모녀의 가진 설득에 아버지는 두 손 두 발을 다 들고 결국 허락해 주었고 저는 기쁜 마음으로 누구 못지않게 행복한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허나 결혼하고 얼마 되지 않아 아버지는 술을 사랑했던 대가를 받고 간암으로 운명하시고 말았습니다. 제 남편은 아버지 장례식에서 튼튼한 사위 노릇 아들 노릇을 했고 새엄마는 그렇게 생전 아빠가 속 썩였는데도 유달리 슬퍼하며 힘겹게 아버지를 떠나보냈습니다. 새엄마는 그 후부터 생기를 잃었고 말수가 많이 줄었어요. 퉁퉁했던 살도 너무 많이 빠져버려 마음이 아프고 걱정도 되었습니다. 게다가 사시던 집도 아버지 빚 때문에 다 넘어가게 생겨 작은 단칸방으로 쫓겨날 얘기였죠. 혼자 사시는 새엄마가 늘상 맘에 걸렸던 제 심정을 알았는지 남편이 먼저 제안을 해주었습니다. 우리 이참에 장모님 모시고 살까? 방도 2개나 더 있고 숟가락 하나만 더 놓으면 되잖아. 정말? 정말 그래도 돼? 나는 자기가 우리 새엄마 내 친엄마 아니라는 걸로 싫어할 줄 알았거든. 당신한테 친엄마 이상인 분이시잖아. 내가 부모님이 없어서 그런지 장모님이 따뜻하고 편안했거든. 우리 엄마라고 생각하고 나도 잘 모실게. 이렇게 남편과 저는 합의를 본 후 뜻을 새엄마에게 전했고 새엄마는 저희 뜻에 감동받았는지 한참을 그 자리에 서서 오열했네요. 그렇게 저희는 새엄마랑 합가를 하게 되었습니다. 엄마는 늘 송구스러워하시며 집안일을 전담하셨고 그간 모은 돈이라며 5천만 원 정도 저희에게 돈을 주시기도 했습니다. 남편 사업이 좀 어려웠을 때였는데 그걸 어떻게 아시고는 보태주셨던 거예요. 남편은 진심으로 엄마에게 고마워했고 우리는 날마다 꿀같이 달달하게 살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예상치 못한 손님이 제 앞에 찾아오셨습니다. 그토록 그립고 보고 싶었던 눈을 감다라도 결코 잊을 수 없었던 그 사람네, 바로 절 낳아준 절 어렸을 적 버리고 갔던 저희 친엄마였어요. 친엄마는 어느 젊은 여자와 커다란 캐리어를 들고 왔는데 아무리 시간이 흐르다지만 알아보지 못할 정도로 변했고 굉장히 세련되어져서 나타났습니다. 가끔 위아래로 저를 한심하게 훑어보시더군요. 새엄마 밑에서 자라서 하도 눈치밥을 먹어서 그런가 저렇게 볼품없게 삐쩍 말라갖고는 사위는 어디서 허우대만 멀쩡한 사람을 데려왔대. 그나저나 인사해라. 얘는 내 동생이야.
너보단 4살 정도 어리고 지금 명문 여대 다니고 있단다. 라면서 옆에 젊은 여자를 소개시켜줬는데 알고 보니 엄마가 재혼한 후 낳은 딸이더라고요. 그리 잘났다며 엄마가 칭찬했던 동생은 엄마 못지않게 명품을 휘감고 와서는 집을 이리저리 둘러보았습니다. 엄마는 새아빠와 이혼을 했다더군요. 그때까지만 해도 전 엄마가 그냥 단순히 아버지가 돌아가셨고 제 근황을 보기 위해 찾아온 줄 알았는데 이유는 분명 존재했습니다. 뭐라고? 그러니까 당신 친어머니 아니 장모님이랑 처제가 우리 집에서 앞으로 머물 거라고? 미안해. 엄마가 주식을 좀 크게 하셨다는데 투자했다가 모두 날리셨나 봐. 당장 갈 곳이 없다고 해서 일단 당분간만 같이 있기로 했어. 저희 엄마는 당당한 기세로 동생까지 데리고 오긴 했지만 사실상 집이 망해서 갈 곳이 없어 저를 거진 30년 만에 찾은 것이었죠. 이 때문에 저희 남편도 불편한 기색이 역력했고 역시나 제일 마음에 걸렸던 건 바로 저희 새엄마였습니다. 많이 곤란하셨을 텐데도 새엄마는 저희 엄마를 반갑게 맞이하시더군요. 언짢은 기색을 내색한 건 오히려 저희 친엄마 쪽이었어요. 원수 보듯 고깝게 말씀을 뱉으시더라고요. 참 우리 딸이랑 아무 관계도 없으면서 어떻게 이부 딸에게 붙어서 살 생각을 하신 건지 얼굴도 참 두꺼우시네요. 뱃속에서 10달 동안 품고 모진 고통한고 낳은 게 누군데 뻔뻔스럽긴. 엄마를 중간에 말렸지만 입은 쉽게 가라앉질 않았습니다. 눈치를 자주 보았고 엄마와 동생은 날이 갈수록 불만과 요구하는 게 많아졌어요. 아니 청소는 대체 누가 하는 거야? 내가 매번 보고 있는데 먼지가 잦을 날이 없어. 음식들은 뭐가 이렇게 싱거워? 아끼다 못해 이젠 소금도 아끼시나? 얘, 내 여동생 이번에 등록금 좀 내줘라. 내 여동생 팔자까지 너처럼 만들면 좋겠니? 언니, 우리 이번 달 카드값 좀 갚아주세요. 좀 나와서 그런지 재촉을 하네요. 엄마가 오면서부터 저희 집에 아끼고 잘 살았던 생활 패턴이 완전히 무너져 버렸고 엄마와 여동생 뒷감 당하기에 힘이 붙였습니다. 엄마에게는 생난리를 쳤지만 그렇다고 갈 곳 없는 사람들을 차마 내쫓을 수는 없었지요. 어찌됐든 제 혈육들이니까요. 적어도 제 입으로 못할 것을 안 남편이 보다 못해 엄마와 동생한테 단도직입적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장모님 그리고 처제 저희가 형편이 어려워서 더 이상은 카드값이니 용돈을 못 드릴 것 같아요. 처제도 등록금 대줬으면 됐지 그 이상 언니한테 메꿔달라는 건 도리가 아니에요. 그러자 엄마가 상심질을 켜며 제 남편한테 달려들더군요. 도리?
너 이놈 방금 돌이라고 했어? 배우지 못했으면 예의라도 있어야지. 어른한테 본세하고는. 너 이때까지 이런 놈하고 어떻게 살았니? 내가 더 좋은 후처자리 알아볼 테니 당장 갈라서. 라고 난리를 치니 곁에서 지켜보던 새엄마가 보다 못해 처음으로 목소리를 높이셨습니다. 그렇게 화난 모습은 살면서 생전 처음이었어요. 어른이면 어른답게 구세요. 우리 사위가 틀린 말 한 것도 아니고 어른 소리 했다고 갈라서라니요. 이건 아니죠, 소율 엄마. 오호라 사위 녀석이 뭘 믿고 깝죽대나 했더니만 당신이 시켰구만. 내가 어린 널 놓고 나오는 게 아닌데 이런 사람들이랑 엮여서 살게 하다니 내가 얼마나 힘들었겠니? 엄마가 이제부터라도 너 지킬 테니까 저것들 다 내쫓고 엄마랑 새로 시작하자. 그는 엄마가 막재게 아픈 곳 건드리며 얘기하는 바람에 속이 울컥거려 저는 그만하시라고 말하고 그 자리를 빠져나왔습니다. 사실은 아무한테도 얘기 못했지만 자라면서 엄마의 손이 많이 필요했고 엄마가 너무나 그리웠어요. 새엄마가 좋은 분이시고 그 역할을 해주려고 했지만 심적으로는 부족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제 친모에 대한 그리움이 늘 남아있어 엄마가 무리한 행동을 하고 있다 한들 거스르고 싶지 않았어요. 남편에게 제 뜻을 얘기해도 이해한다고는 했지만 이렇게 자주 부딪히는 날이면 무조건 새엄마 편만 들고 얘기하니 은근히 그것도 거슬리고 서운하대요. 말리는 새엄마까지 괜히 얄밉더군요. 결국 이런 식으로 늘상 식구들 모두가 복창이 터지는 날이니 이런 동거를 계속할 수는 없었어요. 저는 고민하다 남편을 따로 불러세웠습니다. 여보, 미안한데 저번에 엄마가 우리에게 준 돈 회사에 쓴 거 다시 돌려줄 순 없어? 지금 당장 이용 통하기가 쉽진 않지. 당신도 알다시피 사업에 급한 불끈을 했었고 나머지 좀 남긴 건 친장모님 처제 카드값이랑 등록금 하느라 다 나갔잖아. 왜 그러는데? 당신 설마 지금 분위기가 안 좋잖아. 자꾸 부딪혀서 맨날 가정에서 큰 소리가 오가니까 스트레스 받기도 하고 이럴 바엔 좀 떨어져 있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그럼 친장모님하고 처제가 나가야지 왜 우리 장모님을 떨어져 있게 하는 건데? 30년 만에 날 보러 온 엄마와 동생을 어떻게 내보내. 그럴 순 없어. 아무리 그래도 내 부모고 형제야. 다 내 핏줄들이라고. 난 절대 그렇게는 못해. 그럼 정말 어쩔 수 없네. 친장모님이랑 처제는 당신이 모시고 우리 장모님은 앞으로 내가 모실게.
나도 지금 친장모님하고는 매번 이렇게 살기 싫다. 저는 그게 무슨 말이냐고 엄마를 모시면 나하고는 어떻게 할 거냐고 했더니 미안하다며 엄마랑 여동생이 떠나면 그때 돌아오겠다고 저를 외면했습니다. 그리고 남편은 이튿날 정말로 짐을 싸서 새엄마와 같이 집을 나가버렸습니다. 엄마는 정작 새엄마와 남편이 집을 나가자 재빠르게 태세 전환을 하더라고요. 내가 좀 심한 것 같아서 아들처럼 삼고 잘해주려고 했는데 왜 또 마음 안 좋게 나간 거야. 미안하다. 엄마가 이제부터 너한테 못해준 뒷바라지 지금이라도 하며 제게 연애 때와는 달리 애원을 했고 저는 그 애원에 넘어가 일단 남편에게 연락해서 제발 돌아와 달라고 새어머니께는 달달이 용돈도 드리고 어떻게든지 살게끔 해드릴 테니까 아들 삼겠다던 우리 친엄마 마음 좋게 여기고 오라 했지만 전혀 먹히질 않았습니다. 결국 저는 엄마와 동생을 데리고 살게 되었고 자연스럽게 가장이 되었으며 매달 나오는 지나친 카드값도 모자라 더욱이 엄마가 이혼했다던 재혼한 남자까지 그러니까 새아버지까지 우리 집에 들어오게 된 것이었어요. 잠시만 살려던 그들 세 가족은 저희 집을 차지해서 자신의 것인 마냥 누렸고 저는 매일 들어와 집안일에 시달리며 돈줄 노릇을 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정말 후회하며 폭발할 만한 일이 드디어 터지고 말았습니다. 좋은 사람 만나서 아무래도 결혼해야 할 것 같은데 예단 좀 대줘요 라면서 배를 어루만지는 배를 보며 공부하라고 등록금 대주었더니 엉뚱한데 시간을 썼는지 임신한 배를 만지며 갸륵하게 웃는데 눈앞이 캄캄했습니다. 가뜩이나 혈압이 올랐지만 꼭 눌러 참고 미안한데 대출도 못 받고 더 이상 돈이 없다고 하니 엄마가 안면 몰수하며 또 나서더라고요. 이 집 있잖니? 담보로 대출받아 예단 좀 해주면 안 되겠니? 내 세부될 사람이 아주 마치 예비 법조인이라니까. 지금 로스쿨 다닌다는데 어디 법조인 사위를 얻어봐. 외돈도 다 갚고 너 은혜 모른 척하겠니? 애시당초 내 남편하고는 근본부터 다른 사람이라니까. 돈 좀 남으면 내 새아빠 재기하게끔 투자도 좀 하고 지금은 비록 망했지만 한방에 있는 사람이야. 저는 엄마의 말에 이성을 잃고 그 자리에서 소리를 지른 뒤 바닥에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내가 살기 위해 그 집에서 빠져나와서 한참을 걸었어요. 어디서부터 뭐가 그렇게 잘못된 건지 난 그저 엄마가 그리워서 보고 싶어서 같이 모시고 싶었던 것뿐인데 엄마는 제가 생각해온 사람이 아닌 게 문제였던 걸까요? 오늘따라 유난히 새엄마와 남편이 그리웠습니다. 감정에 북받쳐 나오긴 했지만 갈 곳이 없더라고요. 큰맘 먹고 괜찮겠지 괜찮겠지 마음 먹고 다시 들어갔는데 도어락을 조심히 열고 들어가니 오붓하게 세 식구가 TV 보며 하하호 즐겁게 지내고 있더이다.
누구도 원망할 수 없었고 그대로 돌아설 수밖에 없었어요. 세월이 무정한 탓인지 인간의 이기심 탓인지 친엄마의 진짜 모습 앞에 진심으로 후회를 하며 남편에게 연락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당신이 옳았다고 하며 전화기를 붙들고 한참이나 울었습니다. 남편이 제 절실한 말을 듣고 바로 제 앞에 오더라고요. 곁에는 새엄마도 함께였고 앙상해져 버린 저를 맞아주며 안쓰럽게 눈물 짓고 온 저를 다독여 주었습니다. 괜찮아, 소율아. 아무 말 안 해도 그 심정 내 잘 안다. 엄마 품으로 잘 돌아왔어. 내 새끼 미안해. 엄마 가슴 많이 아팠지. 엄마가 우리 엄마인데 나를 생각해준 건 우리 엄마밖에 없었는데 그깟 핏줄이 뭐라고 그딴 게 뭐라고. 새엄마의 품이 이토록 포근했는데 친엄마 품은 더 그립고 포근할 줄 알았던 착각이 절 무너지게 만들었습니다. 남편은 저와 새어머니를 모시고 저희 집으로 들어갔고 정중하지만 단호하게 그들에게 집에서 나가달라 했지만 못 나가겠다고 대자로 뻗고 통곡하고 남편은 역정을 내며 온갖 욕설을 다 듣고 끝내는 경찰까지 오고서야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남편과 저 새엄마의 꼴은 정말이지 말이 아니었어요. 그들은 한스럽게 억울한 듯 경찰 앞에 진술을 했지만 집이 남편과 저의 공동 명의로 되어 있었던 터라 나갈 수밖에 없었죠. 친엄마는 다시 한번 제 마음을 흔들기 위해 팔린 핏줄을 운운하며 애원했지만 더 이상 속을 수 없었어요. 왜냐하면 저는 핏줄보다 소중한 남편과 핏줄 그 이상으로 사랑한 엄마를 지키고 싶었으니까요. 비록 친엄마를 다시 잃기는 했지만 후회하진 않습니다. 저희 가족은 다시 행복하게 살아나가고 있네요. 언제까지나 제 가족들과 온전하고 평안하게 함께 살고 싶습니다. 핏줄보다 중요한 건 신뢰와 정의란 걸 알았으니까요.